구 장 주님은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를 늘 긍휼과 자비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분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의 자녀를 통해 나타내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주님의 때를 잘 구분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녀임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자녀도 직접 만져주셔서 실로암으로 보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도 주님이 보내신 실로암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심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도 실로암의 주님을 경험하고 만남으로 간증할 이야기가 많아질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은 우리 자녀의 어두운 눈을 밝히시고 막혔던 마음을 열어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가 경건하여 예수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녀가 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의 자녀는 예수님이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보지 못하게 하시는 분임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